생명이만나 부활 능력을 체험하는 조건. 성경말씀 빌립보서 삼 장 십 절과 십일 절. 나는 그리스도와 그분의 부활 능력과 그분의 고난의 교통을 알고 그분의 죽음과 같은 형상을 이루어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뛰어난 부활에 이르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 능력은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로부터 살리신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 능력의 실제는 성령이십니다. 이 능력을 알고 체험하려면 그리스도의 죽음과 연합해야 하고 그 죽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죽음은 부활의 기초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 능력을 체험하려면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에 못 박힌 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의 교통을 아는 것은 그분의 죽음을 본받음으로 그분의 부활 능력을 체험하는 데 필요한 조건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자신의 탁월함뿐 아니라 그분의 부활의 생명 능력과 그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도 알고 체험하기 위해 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께는 고난들과 죽음이 먼저 온 다음 부활이 뒤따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분의 부활 능력이 먼저 오고 나서 그분의 고난들에 참여하고 그분의 죽음을 본받게 되는 것이 뒤따릅니다. 우리는 먼저 그분의 부활 능력을 받은 죽음을 본받아 십자가에 못 박힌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고난들은 주로 그리스도의 몸을 산출하고 건축하기 위한 것입니다. 아멘.